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오서원입니다. 오늘은 마스크 속 메이크업 꿀팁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델분에게 수분크림을 먼저 이제 발라서 메이크업 해드렸고요. 베이스를 사용해서 우선은 전체적으로 넓은 면적의 베이스 제품을 골고루 발라주세요. 이제 브러쉬를 바르실 때는 펴서 슬라이딩 해서 펴주시고 톡톡톡톡 두들겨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드릴 건데요. 똑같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넓은 면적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제가 발라드리고 있어요. 요 콧망울이라든가 눈가, 입가 부분 마지막에 마무리로 꼭 발라주세요. 파운데이션을 이제 고르실 때는 목선에 발랐을 때 자연스러운 컬러를 이용해서 발라주시면 더욱 좋으시고요. 처음부터 많은 양을 한꺼번에 얼굴에 바르시는 것보다는 두세 번에 나눠서 발라주시면 더욱 커버력이 더 좋아져요. 그 다음에는 색조 메이크업에 가장 중요한 거 눈썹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을 잘 그리려면은 이렇게 눈썹 산 부분부터 시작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눈썹 산을 먼저 그려주시고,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사이사이를 색칠하듯이 꼼꼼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세요. 요즘 유행하는 눈썹이 약간 아치형의 눈썹인데요. 너무 일자 눈썹보다는 둥근 형태 이렇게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 스크루 브러쉬라고 하는데요. 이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렇게 펴주면서 그려주시면 훨씬 예쁘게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 메이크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피치톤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피치톤으로 쌍꺼풀 라인부터 시작해서 아이 홀 부분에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속눈썹에 밀착해서 강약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해주세요. 끝부분은 강하게, 앞머리는 약하게, 그 다음에 이제 쌍꺼풀 라인은 강하게, 위로 갈수록 약하게. 그 다음에 항상 underline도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눈두덩에 썼던 색상을 이렇게 끝에서부터 앞부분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세요. 애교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초슬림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2mm 밑에 이렇게 일자로 그어주세요. 그러면은 착시 효과로 이 부분이 눈 밑에 애교살이 좀 튀어나와 보여서 웃었을 때 더 애교가 있어 보이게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음영 컬러를 베이스 컬러 밑에다가 한번 살짝 그어주시면은 예쁜 애교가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를 그릴 건데요. 제품은 눈 밑에 많이 번지는 거를 많이 이제 염두하셔서 안 번지게끔 초강력 워터프루프 제품을 이용해서 리퀴드 제품인데요. 아까 포인트 컬러보다 더 얇게 이렇게 눈을 들어서 아이라이너를 잘 그리는 방법은요. 한 번에 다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손목을 세우신 다음에 이렇게 아주 소량의 스냅만 이용해서 발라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이렇게 지그재그로 바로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로 이렇게 스냅을 이용해서 올려주시면 되세요. 한 두세 번에 나눠서 이렇게 발라주세요. 우리 일상 속에서 가장 어려 보이게 하는 메이크업 꿀팁이 사실은 볼터치에 있어요. 그래서 광대 부분 나오는 부위에 이렇게 살짝 먼저 발라주시고요. 이렇게 45도로 뒷부분까지, 헤어라인 뒷부분까지 연결해주세요. 하이라이터를 이용해서 볼터치를 덮어주시면은 이렇게 볼터치 부분에 자연스럽게 연출이 돼요. 턱 라인 부분부터 이렇게 음영 파우더를 이용해서 쓸어주시고요. 귀 밑에 턱 라인부터 이렇게 턱 라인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헤어라인 이마 부분도 이렇게 꼼꼼하게 채워주세요. 이제 메이크업의 마무리 단계 이제 립 메이크업으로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스크를 또 끼시니까 립 같은 경우 립글로스라든가 이런 거 제품 바르시면 마스크도 묻어나시겠죠. 그래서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매트한 립스틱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립 베이스를 조금 피치톤으로 깔아드렸고요. 여기서 레드 컬러를 이용해서 입술 안쪽에 포인트를 넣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스크를 썼을 때 메이크업이 잘 지워지지 않게 표현하려면 파우더를 이용해서 살짝 뽀송하게 피부 표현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 꿀팁이에요. 전체적으로 넓은 면적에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요. 특히 이제 마스크가 코 있는 부분에 많이 닿잖아요. 이제 코 부분도 꼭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주세요. 자, 거울 한번 보시면서 보실까요? <laughs> 정말 안 묻어났어요. 정말 덜 묻어나지 않았습니다. <laughs>
꿀팁!